가끔은 우리가 혼자가 되고 또 그 혼자 있는 시간을 왜 이렇게 힘든데 견뎌가야 하는지 의구심이 들 때가 있는데, 결국 그렇게 가는 시간이 우리가 서로 만나기 위해서, 함께하기 위해서, 모두가 하나인 그 궁극의 목적지에서 정말 반갑게 만나기 위해서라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하는 생각이에요. 다시 돌아오기 위해서, 또 뜨겁게 만나기 위해서, 모두가 행복해하는 그 자리에서 함께 웃어보기 위해서라는 것을 잘 알고 그런 시간을 견뎌가야 하고 이겨내야 된다는 뜻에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바라승아제 50. 코뿔소의 뿔처럼 홀로서라도 가야 할 길을 중단 없이 갈 수 있는가? 아주 가끔은 어떤 머나먼 길 위에서 지쳐갈 때 기적처럼 귀인을 만나는 행운이 있어. 곤경에 처했을 때 어디선가 나타나 호의를 베풀고 내 일처럼 앞장서 활로를 열어주는 고마운 사람들이 있지. 우리의 시간 길지 않을지라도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어진 길벗, 높은 뜻을 나누어 목숨을 함께해야 할 동지, 혹은 세세생생 이어져도 끝까지 함께하고 싶은 숙세의 도반. 이런 사람이 곁에 있는 아까운 시간은 절대 흥청망청 쓸 수 없어. 크게 숨 한번 들이켰다 내쉬고 어서 나를 가다듬어야지. 기꺼이 가슴 열어 그에게 나를 내어줄 수 있어야 해. 그간 고수해온 내 입장과 깜냥과 진로에 대한 가늠을 이 순간만큼은 깨끗이 접을 수도 있지 않겠어? 지나고 보면 이러한 공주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며 뜨거운 정점이며 그저 잠깐이고 한 번뿐으로 다신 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. 시간이 곧 목숨인 우리에게 너와 나는 누구야? 부즉불리, 불일불이의 관계라고 해. 항상 붙어있을 수는 없지만 온전히 떨어져 있지도 않은, 아주 하나인 것만은 아니지만 결코 다 다른 남일 수 없는 사이라는 뜻이야. 섬과 섬, 파도와 파도의 관계라는 말이지. 이것은 우리의 이유와 목적이며 동시에 지금의 실존이야. 많은 시간 우리는 이미 홀로야. 충분히 외롭고 못 견디게 슬프다고.
도대체 무엇을 위하여 이 시간을 살아내는 거지? 바람 부는 황량한 풍경을 지나 외줄기 가파른 길을 어쩌자고 물 위에서 떨어진 짐승처럼 오르냐고. 정신 나간 사람처럼 숨을 참고 참고 어두운 바다 밑까지 자맥질해보는 뜻은 또 뭐겠니? 말해줄게. 섬산 꼭대기의 조망으로 물속에 땅 더듬어 본래 우리 하나임을 확인해보기 위해서야. 그 자리에서 덜 떨어진 내 고립의 옷을 벗기 위해서지. 그렇게 한번 환하게 웃기 위해서라고. 이 목적의식만은 우리가 살았건 죽었건 진짜 소중해. 잠들어도 잊지 마.